꽈남입니다. 국내 신발 중개 플랫폼 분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이프 스타일 겸 재능 나눔 유튜버 꽈남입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디다스 신발 추천 영상을 올렸는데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 여러분들께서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신 덕분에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엄청난 <laughs> 떡상을 하지 않았나 싶어서 물 들어왔을 때 노를 저어야지 라는 마인드로 이번에는 이렇게 장비를 구매를 하기도 했고 국내 신발 중개 플랫폼 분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요즘은 컨버스나 반스 이런 기본 모델보다는 어딘가의 브랜드와 좀 콜라보한 그런 프리미엄 한정판 모델을 선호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의 대신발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그런 시대가 된 것이죠. 뭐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제가 보았을 때는 신발이 이제는 신발 단순히 그런 잡화? 라고 하기보다는 신발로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하고, 재테크를 하다 보면 견물생심이라는 말처럼 물건을 보다 보면 가지고 싶어지는 마음이 들기 마련, 그리고 예쁜 게 당연히 가격이 더 높겠죠. 예쁜 신발, 대중적인 신발을 판매하다 보면 눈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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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면서 마음에 들고 어 이거 가지고 싶네, 가지고 싶네, 가지고 싶네, 가지고 싶네 하면서 그 신발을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신발에 대한 관심도가 생기고, 그리고 점점점 패션의 포인트가 꾸안꾸, 어, 뭐 상하의는 조금 밋밋하게 가져가되 신발로 포인트를 주는, 아니면 하의로 포인트를 주면서 신발에 조금 더 포인트를 주며 그런 자신만의 패션을 만들어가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신발이 각광받는 시대를 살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국내에는 나루토와 사스케처럼 KREAM 그리고 soldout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KREAM의 경우 네이버의 자회사로 탄탄한 자본력과 인력들이 뒷받침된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soldout도 그에 못지않게 무신사의 자회사로 탄탄한 자본력과 인력들이 뒷받침되는 그런 회사겠죠. 그래서 두 플랫폼 모두 탄탄한 자본력과 인력이 뒷받침이 된 그런 중개 플랫폼이라는 것이죠. KREAM, 네이버, soldout, 무신사는 국내 신발 플랫폼의 양대 산맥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 플랫폼 모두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전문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반인의 입장에서 크림도 솔드아웃도 구매와 판매 모두 오십 건 이상을 해보며 제 스스로 이렇게 구르고 뒹굴며 터득한 그런 꿀팁들을 여러분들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굉장히 짠돌이어서 이 오십 건 중에서 제가 실착을 목적으로 하는 것은 한 십 퍼센트 정도이며, 래플에 당첨되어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지인의 부탁으로 신발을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하면서 익혔던 그런 팁들이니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이 플랫폼 모두 매월 날이 가면 갈수록 혜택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고, 이 영상을 찍는 날짜인 시월 팔일 기준으로 혜택들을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 이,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내 신발 중개 플랫폼 KREAM과 soldout 모두의 공통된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신발 중개 플랫폼 두 곳 모두의 공통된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곳 모두 명목상 신발 중개 플랫폼이기는 하지만 신발뿐만 아니라 시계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까르띠에, 롤렉스, 오메가, 스와치, 지샥, 그리고 향수, 딥티크, 조말론, 르라보, 샤넬, 그리고 의류 당연히 굉장히 많은 품목들이 있고, 잡화, 가방, 모자, 지갑, 벨트, 디지털 테크의 경우 아이폰, 스마트워치, 아이패드, 블루투스 스피커, 에어팟, 다이슨 청소기까지 두 플랫폼 모두 명목상 신발 중개 플랫폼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다양한 품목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생각보다 굉장히 의외라고 할 수 있는 캠핑용품, 레고, 스타벅스 굿즈까지 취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단순히 신발 중개 플랫폼이라기보다는 라이프스타일에 관한 용품 전체를 중개해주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단순히 이런 품목을 많이 취급한다고 해서 좋으냐? 좋기는 하지만 믿을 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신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반 개인 대 개인이 이런 비싼 용품을 거래를 하려고 하면 사실상 신뢰를 하기가 어렵겠죠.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전문가가 중간에서 검수를 통해서 중개를 해준다면 일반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조금 더 믿을 수 있고 신뢰하고 안심하면서 구매와 판매를 진행할 수가 있겠죠. 두 플랫폼 모두 검수에 있어서 뭐 다양한 말들이 있지만 일반 개인 대 개인으로 거래를 하는 것보다는 제 입장에서는 훨씬 더 신뢰를 하고 구매와 판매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무료이냐? 당연히 아니겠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플랫폼 모두 혜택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매월 날이 가면 갈수록 땅을 파서 장사를 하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두 플랫폼 모두 굉장한 적자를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에 날이 가면 갈수록 혜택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신발을 구매를 하시고 판매를 하실 분들이라면 조금 더 신속하게 구매와 판매를 진행하시면 그보다, 그 미래의 나보다 조금 더 좋은 혜택을 통해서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두 플랫폼 모두의 혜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두 플랫폼 모두 플랫폼 자체적으로 raffle을 진행하고 있으며, 두 플랫폼 모두 발매 정보를 어느 정도 일반인 입장에서 접하기 쉽도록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플랫폼의 경우에는 신발의 착용샷을 올리며 올리게 되었을 때 가장 추천을 많이 받은 그런 분에 한해서 구매 시 사용하실 수 있는 포인트를 지급을 한다던가, 또 어떤 플랫폼의 경우 구매나 판매 시 포인트를 적립해줌으로써 구매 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차곡차곡 티끌 모아 태산처럼 쌓아갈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각 플랫폼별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KREAM의 특징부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REAM의 특징입니다. 화면으로 같이 보시죠. KREAM의 경우 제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기능인데요. 자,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미하라 야스히로 웨인 오지 이 신발에 대해서 보면 상품 상세 보기를 누르고 보았을 때 이렇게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고 실제 제품의 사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제품의 경우 웹사이트의 사진과 실사진이 다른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웹사이트는 정말 기똥찬데 실제로 봤을 때는 아! 싶은 사진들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웹사이트의 사진은 정말 별론데 실물 깡패, 어 이거 뭐야, 이게 이거라고? 싶은 그런 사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스타일을 눌러 보시면 이렇게 쭉 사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연예인이 사-, 착용한 그런 사진들도 볼 수가 있고, 음, 아니면 일반인 분들이 이렇게 착용하신 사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 사진뿐만 아니라 이 신발에 대한 코디 정보, 그리고 괜찮은 코디가 있으면 이렇게 태그를 했을 때 그 코디 제품의 상세 정보까지 KREAM에서 중개를 하고 있는 제품에 한해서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는 코디가 있다면 꼭 같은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이런 스타일을 참고를 하셔서 코디와 스타일링을 하실 때 여러분들께서 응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착용샷 기능입니다. 다음은 두 플랫폼 모두 진행하고 있는 raffle입니다. Raffle의 경우 KREAM은 럭키 드로우라고 되어 있는 이 카테고리를 눌러보시면 KREAM의 경우에는 soldout보다 럭키 드로우가 아주 호화롭습니다. 왜냐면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진행을 하기도 하고 럭키 드로우를 했을 때 그 추첨 인원이 아주 적습니다. 적어서 soldout이 좀 연금 복권 스타일이면 KREAM은 슈퍼볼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이번 시월 이 주차 이 럭키 드로우를 보면 어, 카이카이 키키의 대표인 무라카미 타카시의 도라에몽 오프, 오프셋 프린트와 플라워 쿠션 육십 센티미터 레인보우를 이렇게 럭키 드로우로 추첨 인원 한 명에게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뭐 밑져야 본전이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렇게 뭐 심심풀이 삼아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빠른 배송인데요. 가장 인기 모델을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보시면 빠른 배송이라는 부분이 있죠. 빠른 배송이 무엇이냐? 구매자의 입장에서는 구매를 하고 바로 출고가 되고, 판매자의 입장에서는 판매가 되자마자 바로 정산을 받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것도 원래는 KREAM만 이렇게 하고 있는 시스템이었는데 시월 사일 기준으로 soldout도 런칭을 했으니 그건 제가 soldout을 소개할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배송의 경우 인기 상품만 이렇게 빠른 배송이 있으니 비주류 상품에 있어서는 거의 빠른 배송을 찾을 수가 없고, 빠른 배송은 이렇게 초록색 번개 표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배송 상품이 아무래도 급구를 하신 분들에게는 조금 더 웃돈을 주더라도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장점 때문에 일반 상품보다는 조금 더 아주 정말 미세한 차이로 가격이 조금 더 붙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셔서 구매나 판매를 하실 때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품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REAM의 경우 솔드아웃보다 조금 더 빨리 국내 신발 중개 플랫폼을 런칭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화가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그런지 품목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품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솔드아웃에는 없는 상품이 크림에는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실 때 두 플랫폼 모두를 이용을 하셔서 저는 검색을 해보시고 조금 더 저렴한 곳에서 이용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고 판매를 하실 때는 조금 더 웃돈을 주고 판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예를 들면 마르지엘라라고 검색을 했을 때 KREAM은 칠백사십일 개 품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드아웃의 경우 마르지엘라라고 검색을 했을 때 육백이십구 건이 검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KREAM이 솔드아웃보다 조금 더 많은 품목을 취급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KREAM에 대한 장점을 끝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다음 soldout 분석과 저는 이 두 플랫폼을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